자, 여기 어제 한번 제가 바꿔보라고 하셨던 거, 자, 그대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 건데, 자, 화살표 함수로 여러분 바꾸는 거죠, 그쵸? 자, 여기 이제 set interval 안에 들어가는 이 실행 함수, 네, 이 함수를 화살표 함수로 바꾸고, 마찬가지로 여기 들어가는 거 화살표 함수로 바꿔보고, 그 다음에 밑에 들어있는 즉시 실행 함수죠. 이것도 뭐 화살표 함수로 한번 바꿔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뭐 직접 여러분이 쓰기를 원했는데 직접 안 쓰셨죠?
네?
직접 다시 지우고 쓰기를 원했는데 아 그래요?
썼습니다.
아, 저만 이렇게 <laughs> 바꾼 거예요? <laughs> 네. <laughs> 그렇구나. 네. <laughs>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이 친구가 지우고 써봅시다. 지우고. 만약에 자, 위에부터 한번 나타내 볼까요? 위에 들어가는 자, 뭐 window.set interval 해가지고 들어갔는데 이제 저희 화살표 함수 사용하는 방법을 배웠죠? 그러면 이게 여러분 한 줄이 돼요. 어떻게? 사실 지금 작성할 게 요 뭐 로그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한 줄이 됐네요. 원래 이렇게 세 줄짜리였는데, 맞죠? 이 친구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얘도 무조건 한 줄로만 쓰는 게 여러분 좋은 건 아닙니다. 예, 이제 간혹 가다 보면은 막 길다랗게 한 줄로만 작성해 놓은 사람이 있는데 그거 좋은 코드 아니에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한 줄로만 썼다 그래서 좋은 건 아니고 가독성이 좋아야지 좋은 거지, 그쵸? 그래서 막 억지로 두 줄, 세 줄 나올 거 막 억지로 한 줄로 만들 그럴 필요는 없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한 줄로 쓸 수 있죠. 우리가 화살표 함수를 배우고 나면은, 그쵸? 예를 들어서 이제 소괄호가 나오고 타임아웃에서는 소괄호 나오고 뭐 중괄호는 생략이 되고, 예, 여기서는 뭐 5초 뒤에 window.clear interval 해가지고 A를 실행시켜 주겠다. 5초 뒤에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네요. 그쵸? 이 친구를 이렇게 바꿨습니다. 뭐 두세 줄에 걸쳐서 해도 되는데 뭐 이렇다는 거죠. 그쵸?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즉시 실행 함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바뀌어요? 소괄호 안에 여러분 이제 함수가 들어가게 되는데 이 함수가 이제 화살표 함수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쵸? function이 생략되고 화살표가 나온다. 그리고 뒤에 호출구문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안에서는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바꿔보시면은 됐을 것 같고, 화살표 함수가 여러분 많이 나오게 되니까요. 잘 그 문법에 대해서 정리를 해 두셔야 돼요. 어제 공부한 내용 한번 간략하게 정리를 빨리 한번 해봅시다. ES6 여러분이 구분을 잘 해놓으셔야 된다 그랬어요. 2015년 기준으로 ECMA 6라고도 해요. 근데 뭐 이름이 중요한 건 아니니까. 2015년 기준 자바스크립트 문법이 크게 변화됐다 그랬죠. 그래서 ES5 문법이 있고 ES6 문법이 있는데 지금 사실 뭐 보면 ES7, ES9까지 있어요. 9인가 8인가까지 있어요. 근데 뭐 크게 바뀌는 건 ES6와 크게 바뀌는 건 없고, 이제 왜 우리가 5와 6를 구분을 짓냐, 요 15년 기준으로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쵸? ES5에서 6로 넘어오는 과정에서 없었던 문법들이 크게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구분을 잘 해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ES6로 무조건 도배한다, 그건 또 좋은 건 아니에요. 왜냐면 여전히 구형 브라우저 같은 데서는 아직도 이슈들이 조금 있기 때문에 뭐 써도 됩니다 라고 하면 써도 되는 거고, 5로 쓰세요 그러면 5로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 거예요. 자, 바뀐 점들을 한번 쭉 봤는데 뭐 let과 const 변수죠. 우선은 let 변수는 범위가 변수 유효 범위가 중괄호로 바뀌었어요. 원래는 함수가 var 변수 같은 경우는 함수가 지역 변수로 나타내주는 범위였는데 let 변수는 중복 선언이 안 되고 지역 중괄호로 범위가 바뀌었습니다. 다음 const라는 상수 키워드가 생겼죠. const는 여기 값을 변경하는 건 불가능한데 대신에 이제 배열 내부나 객체 내부 요소를 바꾸는 거는 가능하다. 이게 이제 const 변수였어요. 그다음에 전개 구문 <clears throat> spread operator죠. 점점점으로 배열을 펼치는 건데 점점점에서 배열 펼치는 모양인데요. 이 전개 구문을 사용을 하면은 뭐 배열 요소들을 일자로 쭉 나열해 가지고 뭐 배열에 저장하거나 <clears throat> 아니면은 뭐 값을 전달하는 거 이런 것들이 좀 가능했죠. 그래서 예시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배열 안에다가 점점점 arr 하시게 되면은 저기 위에 있는 위에 그러니까 배열을 펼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위에 arr을 쭉 <clears throat> 이제 배열 요소 형태로 넣어주게 된다. 뭐 이런 거였어요. 우리가 이제 객체에서도 전개 구문을 좀 쓰게 되는데요. 이제 이런 문장이 나오게 될 거예요. 밑에서 했었나요? 아, 여기 있었죠?
자, 봅시다. 펼쳐서 넣는 거라고 여러분 좀 확인하시면 되고, 이제 배열의 복사 같은 것 또는 뭐 배열의 연결 또는 중간에 추가하기 이런 것들을 간략하게 좀 사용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매개 변수에도 전달을 할 수 있었죠. <clears throat> 함수 뭐 매개 변수의 값을 전달하는데, 이제 배열 위에 선언되어 있는 배열을 이제 펼쳐가지고 매개 값으로 넣을 수도 있고, 또는 이제 배열의 매개 변수에 이렇게 선언이 되어 있으면은 가변적으로 받을 수 있는 매개 변수 형태가 된다 그랬어요. 그렇죠? 가변 매개 변수. 그래서 뭐 x 값은 고정 뭐 들어가고 그 뒤에 들어가는 거 뭐 하나, 두 개 될 수도 있고 세 개가 될 수도 있고 가변적으로 전달받을 수 있는 매개 변수 형태가 됩니다. 리스트 형태로 들어가게 되는데, 한번 어제 출력을 한번 해봤죠. 그 다음에 이제 함수에서 가변적 매개 변수가 있다면은 함수에서는 이제 디폴트 매개값이라는 게 있었어요. 이건 좀 뭐 별다른 다른 얘기지만 매개 변수의 기본값 지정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값이 전달이 되면은 전달되는 값을 따라가고, 값이 전달이 안 되면 기본 선언되어 있는 값을 따라가게 됩니다. 뭐 이런 것도 한번 볼까요? 점점점 1, 2를 했어요. 그러면 1, 2가 앞에 들어가겠죠. 이렇게 1, 2. 그 다음에 뭐 뒤에 Z는 전달되는 게 없으니까 103이 된다. 뭐 이렇게 나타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조분해 할당 되게 중요하다 그랬죠? 뭐 약간 어려울 수도 있는데, 자, 구조분해 할당은 배열이나 객체 값을 우리가 꺼내서 사용을 할 때 반대로 하는 작업이라고 했어요. 반대로 작업을 처리한다. 많이 나올 거예요. 자, 원래 기존에 사용하던 방법이 자, ARR 뭐 0번째, 1번째 이렇게 요소들을 꺼내서 변수에 사용을 했는데, 이것도 뭐 사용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당연히 많이 사용이 돼요. 근데 새로운 문법이 하나 있었죠. 반대로 배열을 우측에 세워놓고 변수를 뽑는데, 이제 변수를 구조분해 할당해가지고 반대로 뽑아주는 형태였어요. 그래서 ARR에서 자, 배열 같은 경우는 위치를 맞추면 된다 그랬죠. 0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자, 위치를 맞추면 된다 그랬어요. 0번째랑 세 번째만 뽑은 거죠. 전부 다 뽑게 되는 거예요. 배열 형태로 전부 다 뽑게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그래서 배열 요소는 이것만 사실 보시면 됩니다. 배열은 위치 요소를 맞추면 된다. 위치.
자, 객체에서도 사용을 할 수 있었죠. 객체에서는 당연히 이제 우측이 객체라면은 여러분이 중괄호로 구조분해 할당을 하고 객체에서는 키를 맞춘다 했어요. 키. 그래서 name이라는 키 얻어오고 뭐 name과 age, job 얻어오고 다른 이름으로 가져올 때는 name이라는 키를 갖고 오는데 뭐 AAA라는 이름으로 갖고 온다. age를 갖고 오는데 BBB로 가지고 온다. 자, 요거를 알아두시면 된다 그랬어요. 그쵸? 자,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그다음 for of 문장, for of 문장은 향상된 for문이랑 똑같이 돌아가게 된다 그랬죠? 자, 원래 for in 문장이 있었는데 for in 문장은 배열 요소를 뽑아줘요. 이거 인덱스 번호를 뽑죠? 인덱스. 반대로 이제 for of 문장 같은 경우는 값을 뽑아줍니다. 이 차이 한번 확인을 해 두시고 for of 문장에서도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객체를 뽑아 돌리는 경우에는 뭐 구조분해 할당을 해서 돌릴 수도 있다 그랬어요. 뭐 of 문장의 차이만 잘 알아두시면 돼요. 하지만 뭐 여전히 일반 for문도 많이 사용이 됩니다. 일반 for문 같은 경우도 많이 사용이 되고, backtick 문법, 탭 버튼 위에 들어있는 이 backtick으로 문자열을 표기하고 그리고 안에다가 변수 값을 달러 중괄호 넣을 수 있다 그랬죠. 이렇게 하면은 변수랑 문자열을 조합하는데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해졌어요. 그 다음에 이제 arrow function이었죠. 제일 중요한 거였습니다. 화살표 함수의 문법 세 가지 꼭 알아두셔야 되는데 먼저 익명함수 대체를 합니다. 익명함수 대체한다. 그래서 hoisting 불가해서 위쪽에다가 반드시 선언이 들어가야 되고 첫 번째 문법, 일단 코드가 한 줄이면은 중괄호 생략이 가능하다 했어요. 저희가 이렇게 사용이 되죠. 뭐 function은 소괄호가 나오고 화살표 나오고 중괄호가 나오게 되는데 자, 만약에 내가 몸체에다가 함수 몸체에 쓸 게 한 줄밖에 없다. 그러면 우리 요거를 어떻게 하고 생략 없애버리고 그냥 한 줄 코드를 작성을 할 수가 있다 그랬죠. 중괄호 생략을 할 수 있다. 자, 한 줄 중괄호를 생략하면 자동으로 뭐가 되냐면 return 구문이 됩니다. 자동 return 문이 만들어지고 사실 뭐 return이 있더라도 여러분 우리 호출한 데서 return을 안 받으면은 뭐 똑같은 거고요. 그쵸? 그러니까 자동으로 return이 돌아가게 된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고 return이 없는 값, 예를 들어 뭐 이렇게 출력을 했다. 그럼 이거는 사실 이제 console log 같은 경우는 void형이거든요. 그래서 뭐 return이 없는 모형인 같은 경우에는 undefine이 자동으로 return으로 돌아간다 이거였어요. 그래서 한 줄이면은 중괄호 생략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매개 변수가 한 개라면 소괄호 생략이 됩니다.
하나라면 매개 변수 넘어오는 게 하나다. 소괄호 생략이 된다. 세 번째가 객체 반환할 때는 소괄호로 묶는다예요. 객체를 리턴하고 싶으면 소괄호로 묶어주는데 왜 이거 잘 몰라두시면 나중에 문법이 해석이 안 되는 게 나옵니다. 나중에 보시면 어떤 막 문법들이 나올 거냐면은 막 이런 게 나와요. 뭐 이런 게 나오거든요. 이게 뭘까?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문법이. 함수 안에 함수가 들어있는 모양인데 객체를 리턴하는 모양, 함수 자체를 뭐 리턴하는 모양이거든요. 함수를 뭐 리턴하는 모양. 근데 뭐 이런 문법이 나오는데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이런 뭐 비스무리한 애들이 막 나오게 돼요. 이거 뭐예요? 매개 변수 하나 들어오고 객체 리턴하는데 그 객체 안에 들어있는 거 보니까 함수예요. 함수를 리턴하는 모형이 됩니다. 나중에 이게 막 중첩되다 보면 조금 어려운 형식으로 나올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요 세 개만 잘 알아두시면은 어찌됐건 여러분 해석이 가능할 거예요. 그래서 뭐 요렇게 이런 식으로 객체를 반환할 수 있다. 소괄호로 묶어서. 그 다음에 요거랑 같이 이제 알아두시면 되는 게 이제 forEach와 filter map이라는 친구였죠. 요거는 배열에다 여러분 적용을 하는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MDN 가시면 array의 파트에서 여러분이 보실 수 있는데, 자, MDN으로 만약에 가시게 되면은 자, 여기 오브젝트 파트 가시면 여기서 보실 수 있는데 한번 필터 가볼까요? 필터의 사용이죠. 배열이 하나 있다. 배열에 필터를 건다. 값이 true인 것들이 새롭게 반환되게 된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뭐 길이가 문자열 길이가 6보다 큰 거네요. 그러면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이거고 이거고 이거네요. 문자열 길이가 6보다 큰 거를 뭐 새롭게 반환하는 배열을 만들어낸다. 자, 이게 필터였고요. 뭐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생김새를 보면은 이 forEach filter map은 다 똑같이 생겼습니다. 안에 callback이 하나 들어가고요. callback의 첫 번째 매개 변수는 현재 value, 두 번째는 현재 인덱스, 세 번째는 현재 배열을 반환하게 된다 그랬어요. 뭐 this argument 이거는 몰라도 됩니다. 네, 쓸 일이 거의 없어서 모르셔도 되고 다 똑같이 생겼는데 만약에 이제 매개 변수 3개를 쓰면 여러분이 셋 다 받으실 수 있는 거고, 두 개를 쓰면 뭐 두 개만 받는 거고, 하나를 쓰면 하나만 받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사용 방법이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었어요. For each 문장이네요. 반복을 돌려줍니다. 필터 같은 경우는 return에 실린 값이 true인 요소만 반환해서 새로운 리스트를 만든다 그랬죠? 그러니까 새로운 array를 만들어준다 그랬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짝수인 경우만 반환하겠다. True가 되니까 반환하겠다 이건데, 그럼 뭐 24680이라는 결과를 뽑을 수도 있었고, 자, map은 전부 다 반환을 하는데 대신 이제 새롭게 연산한 또는 새롭게 막 추가한, 그러니까 기존 배열 요소에 새롭게 변화한 그런 이제 값들을 전부 다 return을 해낼 수가 있다 그랬어요. 뭐 요거는 this 문법의 사용인데 그냥 한번 보세요. 자, 여기까지 한번 확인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ES6 이 문법은요, 이거는 그냥 여러분이 많이 써보는 거밖에 없어요. 제가 백날 설명을 하더라도 본인이 그냥 안 써보고 난 알 것 같은데 하시다가 나중에 이제 이 문법 헷갈리고 저 문법 헷갈리고 이도저도 아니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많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지 하고 본인이 많이 한번 써보셔야 돼요. 그러다 보면은 본인도 모르게 실력이 많이 늘어 있을 거예요.